저녁은 드셨나?
먹었죠, 당연히.
나만 안 먹었네. 어째 뭐 오늘도 한번 투기장 가볼까?
투기장 let's go.
진지하게 갈 거야, 예능으로 갈 거야?
아니, 뭐, 그럼 이번에도 한번 진지하게 가보죠.
이번에도 진지하게.
내가 진짜 이 연패 당한 거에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아, 진짜. 오늘
오늘도 내가 이기면 되는 거지 그럼?
전혀? 전혀 아니지. 제발 이번에 청정님 좀 노멀이나 벌레 같은 거 좀 안 좋은 타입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대놓고 저주하네. 첫 번째 타임 바로 갑시다. 벌... 아, 이거 수혜가 또 저주 내려가지고 <laughs> 이거 벌레가 나오네. 벌레. 오케이, 두 번째 타임. 지금부터 잘 나오면 되긴 해. 풀. 아, 아니 잠시만, 이게 맞아요? 벌레, 풀. 어, 오케이 오케이. 남은 타입 두 개만 잘 나오면 돼. 강철. 잠시만, 이거 저번 영상에서 수혜가 뽑았던 타입 그대로 갖고 가는데? 와, 망했다. 마지막 하나라도 잘 나오면 되는데. 에스퍼. 오케이 오케이. 아, 그나마 마지막 타입이 잘 나왔네. 벌레. <laughs> 일단 이거랑 이거 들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갑주무사는 불타입을 정배로 받으니까. 아, 근데 풀도 되게 맛이 없는 게 강철이랑 에스퍼에서 하나씩 들고 가야 되는데 전설을. 풀은 그럼 대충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강철 여기서 갖고 가면 되긴 해. 지금 전설 두 마리 남았으니까 디아루가 하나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디아루가 이거 시간의 포효에다가, 아니야, 이거 번개가 나을 수도 있어. 번개에다가, 에이 몰라, 그림자 갖고 가 그냥. 에스퍼 그래도 탱킹 하나 있으면 나쁘지 않으니까 이거 갖고 가도 될 것 같은데, 나머지 하나를 뭐로 하냐가 관건이야. 아, 이거 페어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없다. 어떻게 다 짜셨나?
다 짰죠?
어때? 타입?
일단 내가 먼저 사과할게. 내가 형을 너무 놀렸나 봐.
아, 자빠졌다고?
아, <laughs>
<laughs>
다소 오역도 아니야. 그냥 어, 잘 해석했어. 어, 잘 해석했어.
아, 그러면은 다행히 둘 다 자빠진 것 같으니까 괜찮아. 나 혼자만 안 망하면 됐거든 나는. 자, 오케이, 걸었스.
갑시다 어디 한번.
일단은 밴을 당하면 안 돼요. 일단 처음에는 골고루 갖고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최대한 밴을 빼면 좋을 것 같은데 첫 판부터 밴 빼는 거는 살짝 욕심이겠죠? 일단 가보자. 오? 엥? 폴리곤 투? 잠시만. 저 녀석 <laughs> 노멀 골랐나 본데? 아이 참, 이러면은 뭐 개척하기 한번 써주면 되니까. 아, 진짜 다행이다. 노멀에 뭐가 없구나. 막았어. 파동탄도 아니었는데. 눈보라 갖고 있네 혹시? 아, 트라이 어택. 어, 그렇구나. 오케이, 디버프 안 터졌어. 그러면 파동탄까지 모은 다음에. 오, 트라이 어택 되게 빠르다. 일단 눈보라는 아니야. 이렇게 빨리 찰 리가 없거든. 그치, 트라이 어택. 야, 안 아파, 안 아파. 어, 안 아파, 안 아파.
여기서 써주면 되니까. 너 잘 걸렸다. 감히 나를 저주해? <laughs> 파동탄. 처음부터 폴리곤이 나왔다는 거는 뒤에 더한 게 있다는 거야. 오? 잠만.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어차피 뒤에 루기아 있어가지고 쟤 잡을 거는 충분해 지금. 야, 막았어 막았어. 개척하기 한 번 더 쓸 수 있니? 아, 안 되네. 이러면은 루기아 나가가지고 어떻게 할까? 막아야 되나? 막아볼까? 공절. 오케이, 잘 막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뿌리 좋네. 좋아. 암석포 한 대만 버틸 수 있으면 되는데. 아, 이거 가능하니 이거? 아, 아. <laughs> 아니, 이거 억까 아니에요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지? 잠만. 야, 이걸 못 써? 잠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앱을. 망했다. <laughs> 망했다. 졌다 졌다. 이거 설마 되는 부분인가? 안 되지 안 되지. 아, 아, 졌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왜?
왜 테크노버스트 안 날라가지?
아, 뭐야, 버그였어, 그거?
아니, 억까였어.
아, 억까였어? 어쨌든 내가 이겼죠?
오케이, 일단은 패배를 인정합니다.
어?
근데 너도 만만치 않게 자빠졌긴 하구나. 첫 판부터 폴리곤 투가 나올 정도면은.
아, 진짜. 내가 키워놓은 게 하나도 없는 게.
너 말이야?
아, 와, 나 큰일 났어, 진짜, 노멀 타입.
너는 밴할 거 있어?
지금은 없습니다, 전.
지금은 없어. 나도 밴 안 할게.
응. 아, 오케이.
어.
처음엔 일단 간 좀 보겠다.
그치 그치 그치. 이거 디아루가를 좀 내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은 그래도 펄기한테 얘가 유리해가지고 얘는 일단 밴 당할 때까지 갖고 있고, 이 친구 생각보다 좋아요. 이거에다가 요거에다가 불꽃타입 없었으니까 이것도 넣으면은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가자. 두 번째는 무조건 이긴다. 해피너스? 잠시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저 와일드볼트 갖고 있지 않아요? 오케이, 일단 씨피가 이천사백구십오긴 해. 일단은 아쿠아브레이크 얼마나 들어가지? 야! 아니 잠시만, 이거 티디오 되는 거 아니야? 게다가 사념의 박치기네? 여기서 날라오지 않을까? 안 날라오네? 이거 쉴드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laughs> 너무 고민이 되는데? 와, 벌써 아니, 아직도 노란피야? 아브를 맞았는데? 아, 이거 지금 와서 해도 늦지 않았나? 더블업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더블업 됐나 보다. 와볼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 와볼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쉴드 뺄 수밖에 없을걸? 와볼은 원래 두 번 쏘고 뛰어야 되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나도 막아. 어차피 와볼 다시 채우는데 한 세월 걸리니까.
안 빠질 것 같아. 음. 어차피 제비반원 더 먼저 차니까. 그래 그래. 선봉 이겼어. 뭐 나오려나. 아, 그치. 저게 안 나오면 안 되지 솔직히. 일단 제비반환. 갑주무사가 생각보다 단단해가지고. 음, 제비반환. <laughs> 절망을 맛봐라. 가디안. 어, 마기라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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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다 가능해 다 가능해. 여기서 날라올 거잖아. 그치? 나는 근데 굳이 안 막아도 되긴 해. 차차기 휘두르기. 야, 아프다. 이거 여기서 써주고. 이러면 최대한, 어? 막았어. 이러면 한 방에 컷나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벌기야. 하나 둘. 아, 막아 막아 막아. 평타 두 대만 치면 끝나는데? 하나. 설마 죽니 이거? 진짜 잠시만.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와, 와, 이게 맞아요 이게? 아, 이렇게 이겨야 돼 내가? <laughs> 진검승부였다 진짜.
아, 진짜.
<laughs>
그림자 가디언은 또 뭐야?
그림자 가디안 내가 고를 수 있는 픽 중에서 가장 진지하게 고른 거였어.
에?
난 이게 최선이었어.
아니, 뭐지? 해피너스 맛은 어떻게 느끼셨나?
해피너스. 근데 이거 오픈 북이었긴 해.
예.
와블 갖고 있는 거 알고 있어가지고 나도.
아, 뭐야, 몰라, 모를 줄 알았는데.
나 해피너스 백 퍼센트강 있어 임마.
아,
<laughs> 근데 너 밴할 거 있니? 있을 것 같은데 왠지.
형은 뭐 변할 거 있어?
있어.
어떤 거?
오펄.
아,
<laughs> 미천이 또 다 드러났어. 넌 밴할 거 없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 좀 사고다. 아, 얘를 나가질 못하겠네. 얘 나가면 무조건 밴인데? 이러면은 의존합시다. 또 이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이거 해가지고. 오케이, 기기기. 고릴타. 가이오가 나이스. 이거야. 내가 원했던 그림. 가자 가자. 어, 뭐야 뭐야. 로즈레이드. 오케이 오케이. 아, 무조건 밴하지. 이러면은 밴 안 당할 수가 없다. 이걸 어떻게 밴을 안 해. 말도 안 되지 이거. 아픈 거 없잖아. 그치, 오폭이잖아. 오폭 안 아프잖아. 차라리 그냥 불새 빨리 써버리고. 생각해보니까 지금 독지르기네 쟤. 어, 와갔어. 왜? 얘 잡을 게 그렇게 없어? 왜지? 오케이, 그럼 난 안 막아. 쉴드 하나 이득 봐 그냥. 음, 맞을만 하니까 이거 평타 정리하자. 무조건 가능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이오가 나와주시고. 그치. 쓸 수 있니? 쓸 수 있네? 이야, 쫄렸다. 못 쓰는 줄 알고 또. 이거 안 맞겠지, 그치? 뒤에 고릴타 있는 거 아니까.
음, 바꿔, 바꿔. 마지막 문 뭐야? 어, 욕심 부리면 안 될 텐데, 그치? 뒤에 또 뭐 없나 보다. 있었으면 무조건 바꾸는데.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다. 밴 픽은 고릴타다. 일단 풀묶기 한번 쓰고. 야, 너무 맛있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거야, 이거야. 저기요. 이래도 밴을 안 해?
왜요? 나 진짜 고리타한테 밴 쓰기 싫다고.
<laughs> 여기서 안 쓰면 어쩔 건데.
어쩔 수 없다. 고리타 밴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야, 밴 너무 싸게 뺐어. 야, 너무 좋아.
아, 내가 진짜 왜, 어째서.
아, 고릴타 밴 너무 맛있는데? 나 진짜 고릴타 아무짝에도 쓸모 없었거든.
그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치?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제 본색을 드러냅시다. 디아루가 가자. 가이오가 나이스. <laughs> 뭐야, 가이오가 두 번 연속으로 나오네? 가자, 가자, 가자. 어, 왜 비비지? 왜일까? 왜지? 푸시랄라고? 오, 그대로 가시겠다. 이제 바꾸려나? 안 바꿀 것 같은데? 그치? 바꾸는 건 너무 리스크가 크잖아. 나도 여기서 번개 한번 써주고 쉴드 빼면은 그거대로 이득이고 안 막으면 또 그거대로 이득이어서 그치? 이득 봤어. 음, 괜찮아. 그러면은 똑같이 이득 교환 갑시다. 음, 이거 막아. 막으면은 평타 정리 가능하니까. 뭐가 나올까? 거대 코뿔이 나올 것 같은데? 어, 마기라스. 일단은 쉴드 하나 빼고 시작하자, 너도. 음, 바꿔, 바꿔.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다섯. 다섯이면 안 막아. 음, 세휘잖아. 안 막아, 안 막아. 왜 안 바꾸지? 뭐가 없나, 뒤에? 이거, 이거 딱 걸렸는데? 뒤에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마그넷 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체 공개해. 이상했고, 이거, 이거, 이거 되는 부분인가, 이게. 테크노버스터. 야, 이게 게임이지. 이게 투기장이지. 나이스! 아, 저기요, 너무 쉬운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왜? 다음 판 이기면 삼 대 이잖아.
그걸 지금 미루라고 하는 소리야?
사 대 일보단 낫지 않아, 그래도?
나 그 말을 지금 첫 번째 영상에서도 들었고 두 번째 영상에도 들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사 대 일보단 낫잖아.
네, 낫죠? 낫죠? 네.
그치.
낫네요.
가자, 가자, 가자. 거대 꽃뿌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이중약점인데 막으셔야지. 어, 첫 방은 안 맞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안 막아. 음, 와이드로이크 한 번 맞고. 음, 한 번 더. 명륜진사 개척 가자. 오, 여기서 맞겠다. 이러면은 나도 뭐 막아줘야죠. 공떨만 되지 마라. 나이스. 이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거야? 벌써 삼 스택이야, 개척하기. 오케이. 뒤에 뭘까? 뒤에 또 이상한 거. 아, 가이오가. 가이오가 좋은 포켓몬이지. 이거 막지 않을까요? 막아야 될 텐데. 안 막으면 안 될 텐데. 그치? 오케이. 나는 그냥 그대로 갑시다. 디아루가 나가면은 <laughs> 그냥 하면 되는 거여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거 그냥 막을까? 어, 파도타기였네. 오케이, 오케이. 뭐 바꿀 거야? 음, 그냥 가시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질 수가 없겠는데? 이걸 어떻게 지지? 뒤에 뭐지? 뒤에? 로즈레이드는 안 갖고 왔을 것 같은데? 음, 뒤에가 뭘까? 여기서 안 빠지는 걸로 봐서는 뒤에도 뭐 이상한 게 있다는 건데? 뭘까? 아, 그치. 마기라스. 아이언헤드 한번 써주고. 너무 맛있는데? 아니, 너무 맛있어. 디아루가 혼자서. <laughs> 나이스! 지지! 마기라스도 좋은 거야.
아, 진짜. 아, 그, 하나만 물어보자, 하나만. 마지막 몸 뭐였어?
루기아.
아, 루기아 맞았네, 그럼. 아, 아, 진짜.
<laughs>
얼얼하다. 아, 몇 대를 쳐맞은 거야, 나.
또 일 대 사네?
다음에는 진짜 이긴다, 내가. 아,
오케이, 다음에는 진짜 이긴다. 다음에는.
왜 그래.
<laughs>